바람을 가르는 건 사수자리, 긴 머리 휘날리는 처녀자리, 든든하게 지켜주는 저 별은 물병자리.
바보지. 다시. 어딜 그냥 넘어가.
왜 그러지?
든든하게 지켜주는 저 별은. 다시.
든든하게 지켜주는 저 별은.
어. 다시 가볼게. 자, 그 다음에 하나, 어차피 끊으려고 했어. 바람을 가르는 건 사수 자리, 긴 머리 휘날리는 처녀 자리. 응? 근데 지금 는을 계속 쳐요. 그래서 바람을 가르는 건, 가르는 건 사수, 이렇게 쳐. 그냥, 바, 그러니까 바에만 있으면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느낌이어서 바람을 가르는 건 사수 자리, 긴 머리 휘날리는 뭐 처녀 자리. 오케이?
네.
응.
가요?
응?
건사수자리, 긴 머리 휘날리는
처녀 자리,
든든하게 지켜주는 저 별은 물병자리.
따다다.
한 번 물면 놓지 않는 전갈자리, 고요하게 헤엄치는 물고기 자리, 정력이 솟구치는 황소자리, 바람 한 번 못 피우는 청춘자리, 밤하늘엔 언제나 별이 있어.
자리,
우리가 잠시 있을 뿐이야. 밤이나 낮이나 언제라도 별들은 하늘을 지키고 있네.
저 비행기다.
음, 자, 별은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여기. 다시 다시 다시. 이거는 가야지. 저건 비행기.
그거 거기도 가요?
거기 가야지. 거기도 음악인데. 당연히 음악인데 가야 되는 거지. 저건 비 저건 비행기다.
장난치는 줄 알았는데.
그 다음에 따 뭐 따다다다 음, 뭐지? 바, 저건 비행기다. 밤하늘에 뭐 빛나도 뭐 별은 아니야. 이게 있잖아. 아니야. 이게 있잖아 다.
그거 가사 안 준다고 안, 안 듣는데.
다시 거기만. 저건 비행기다. 거기부터. 기다.
아니야. 밤하늘에 구름이 가득해도.
자, 여기 잠깐만. 자, 자, 잘했어. 잘했는데 여지껏 되게 좋았거든? 여지껏 되게 좋았는데 음정 이제 요거 보면 알겠지만 조금 조금 떨어지는데 말고는 되게 좋았어. 근데 따바바바 여기서부터 지금 으악 이렇게 밀어. 그냥 위에서 아래로 떨어보는 거지. 여지껏 했던 거 우리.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응?
막 끌, 끄는 거 안 해도 되죠? 여기 에이알 보면 막, 막 끌던데, 그 사람.
뭐가 그거?
조금씩 막, 음, 음.
아, 그렇게 하지 마. 일단 일단은 그거는 나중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그거는 나중에 다 다 되고 나서.
네. 나 뭐 그걸 듣다 보니까 그렇게 되나 봐.
응. 자, 고 시작.
아, 뭐, 거기 부분이요?
빠바바바.
아니야. 밤하늘에 구름이 가득해도
턱 들지 말고.
별들은 언제나 빛나고 있어. 두 눈을 감으면 보일 거야. 지금은 잠시 숨었을 뿐이야.
뿐이야.
하지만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어, 바, 어, 어, 뭐야.
서로가
하지만 별은 혼자, 그냥 별은 혼자 아니야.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이거야.
하, 하지만 별은 혼자
하지만 별은, 별은 혼자, 다시 그 엠알 줘봐. 하지만 뿐이야. 빰빰빰 따다다 딴따 빰빰. 별은 혼자 빛나지. 별은 혼자 빛나지. 그러니까 네가 지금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별은 혼- 별은 혼자 빛나지 이렇게 하려고 그래. 빛나지 이렇게. 하다바 별은 혼자 별은 별은 혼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이거야.
별은 별은 혼자 빛나자. 뭐야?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뭐지 별은 야 그거 줘봐 한번.
이리 와, 가사
음, 음. 아니 아니 엠알 코드 찾아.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알겠어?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별은 혼자 빛나지.
어, 혼자가 들어가잖아. 올라가잖아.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어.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아.
왜 그래?
자, 하지만 별, 별, 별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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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빛나지 않아. 않아. 이거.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다시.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다시 뭐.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가볼게. 이렇게 했는데 이게 잘못 외운 거야. 그럼 어떡하지?
아, 그 부분이야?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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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별은 혼자 같은 음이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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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어? 솔솔솔솔 라솔파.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한 번 더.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한 번 더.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자, 형준이 좋아. 하지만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서로 다시 다시. 자, 하지만 아, 내가 줄 잘못 외웠다. 해봐. 하지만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응?
서로
야, 하지만 하, 하지만 하, 하, 하지 하지 하지만 맞는데 하지만 별은 혼자 빛나 아 하지만 별, 별 이거다. 별은 혼자 빛나지. 빛까지 다 같은 거야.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빛나지 않아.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해볼게. 하지만
하지만 하지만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다시 별 틀려.
서로 어, 왜 이렇게 많아?
자, 봐봐. 미미 미플레 미플레 미미미미미 파미레시. 이걸로요.
이거 들으면 안 돼요, 이제.
미미미미 미미미미미 파미레시. 안 한다고 안, 안, 해, 안 된다고 안 할 거야, 기분아?
아니, 하긴 하는데 자꾸 헷갈려, 이거를.
자, 미미미미 걔 이름을 하니까 미미미미미 파미레시 시작.
미미미미 서
미미미미미 파미
미미미미 파미
미 미미미미 미가 네 개야. 미미미미미 미미미미 미미미미미 파미레시 시작.
파 미미미미 파미 레시 미미미미미 파미 레시 미미미미미 파미 레시 미미미미미 파미 레시 미미미미미 파시 레시
한 번 더. 다시 다시 미파미레시 미미미미미 파미레시. 자, 해볼게. 자, 이제 천천히. 별은 혼자 시작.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빛나지 않아. 한 번 더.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한 번 더.
별은 혼자 빛나지
야야, 야, 저 손가락 헷갈린 거 봐라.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한 번 더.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한 번 더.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자, 하지만 갈게. 시작.
하,
너 저 엠알 줘.
하지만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틀렸지?
서로
틀렸어.
틀렸어요?
별은 혼자, 별은 혼자, 빛, 별은 혼자. 빠빠빰빰빠바바빠밤. 자, 빠바바빠빠바바바바 시작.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별은 혼자 빛나지 혼자 빛나지
별은 혼자 올라가냐? 별은 혼자, 별은 혼자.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한 번 더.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한 번 더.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한 번 더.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한 번 더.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한 번 더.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한 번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자, 해볼게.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하지만. 자.
하지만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자, 또, 또, 별은 혼자, 들어, 그거를. 별은 혼자, 미미미미미, 파미레, 시, 시작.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자, 하지만, 시작.
별
하지만, 시작.
하지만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한 번 더.
하지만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한 번 더.
하지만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한 번 더.
하지만 하지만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미안, 미안. 자, 이제 해볼게. 내가 멜로디 라인 따라와 줄게.
하지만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그렇지.
서로가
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맞았어요, 저는.
어, 맞았어.
어휴.
자, 다시 한 번 더 시작.
하지만
이거
어, 하지만 시작.
하지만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어?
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자, 하지만 시작.
하지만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한 번 더.
하지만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한 번 더.
하지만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한 번 더.
하지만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오케이. 자, 이제 가볼게. 엠알 없이. 아, 엠알 가지고만. 엠알 가지고만. 피아노 없이.
방금 그 부분이요?
어, 하지만.
빨빨빨 빨리.
하지만.
하지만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아.
별은 혼자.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시작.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다시. 하, 하지만. 자. 해줘, 해줘.
하지만
엠알.
하지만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서로가
틀렸어. 넌 이렇게 별은 혼자 빛나지. 이렇게 별은 혼자 미미미미미 파미레시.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자, 이걸로요. 걔 이름을 미미미미미 파미레시. 자, 이렇게 해볼게. 라파. 자, 엠알 틀고 라파 시 미미미미미 파미레시. 이걸로 해볼게. 걔 이름으로 라파 시 미미미미미 파미레시.
알았어.
시작. 걔 이름을 걔 이름을 이렇게 해줘.
라파시 라파시 미미파미레시 라파시 미미미 파미레시
파, 미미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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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미미미.
미미미미 파밀레시.
자, 시작.
라파시 미미미미 파밀레시 라파시 미미미미미 파밀레시
미미미미 파. 한 번 더. 미미미미 미미미미. 내가 따따따따 미미미미 시작.
라파시 미미미미 파미레시 미미미미 파미레시
미미미미 미미미미미 파미레 시. 다시. 자, 라파시 시작.
라파시 미미미미미 파미레시
옳지. 자,
라파시 미미미미 파미레시 라파시 라파시 미미미미
한 번 더 시작. 자, 라파시 시 더 올려야 돼. 라파시 시작.
라파시 미미미미 파미레시
자, 해줘 해줘 형자. 라파시.
라파시 미미미미미 파미레시.
다음 서로
서로를 비춰야 해. 별은 홀로 빛날 수 없어. 누군가 항상 함께해야 해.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자, 야 기훈아 너무 좋은데, 응? 왜 거기서 숨을 안 쉬어? 하지만 별은 혼자 빛나지 않아. 서로가 서로를 비춰야 해. 별은 혼자 빠밤 빠바밤 빠밤 빰빰 빠밤 빠라바바바 이렇게 해야지. 네가 지금 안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 이, 이 이렇게 부른단 말이야.
힘들어요.
자, 거기 하지만부터
라파시 미미미미미 파미레시. 서로가 서로를 비춰야 해.
서로 에
별은 홀로 빛날 수 없어.
숨쉬고.
누군가 항상 함께해야 해.
자, 거기까지만.